여러분 커피 좋아하시나요? 어떤 커피 좋아하세요? 에스프레소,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카푸치노? 커피에는 이백여 가지 이상의 종류가 있다라고 하죠. 그런데 게르마늄 커피 드셔보셨어요? 당뇨 환자가 먹어도 괜찮은 달달한 커피, 다이어트 중에 먹어도 좋은 쓰리 인 원 커피, 건강을 생각하면서 먹는 믹스커피, 세계 최초 지쿱 카페 게르마늄 쓰리 인 원 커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식물에서 추출한 유기 게르마늄 커피입니다. 커피 한 잔에 자그마치 게르마늄 오십 pm, 베타글루칸 칠백삼십 pm, 폴리페놀 백오십 밀리그램이 들어있습니다. 설탕 없습니다. 당 없고요. 콜레스테롤 없고요. 카제인 나트륨 없습니다. 브라질산 원두를 사용했고요. 천연스테비아, 영지버섯, 일 등급 우유를 사용한 건강한 커피. 커피 한 잔에 들어있는 게르마늄, 베타글루칸, 폴리페놀은 산소 공급, 해독, 면역 증진, 혈압 조절, 혈당 수치 조절, 항염, 혈압 조절, 혈전 예방, 콜레스테롤 조절, 노화 방지 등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수용성 유기 게르마늄에 대한 내용은 에스씨아이 논문에도 아주 많이 나와 있죠. 대장암에 대한 항암 효과, 다발성 골수종 암 환자에게 갖는 효과, 간암, 폐암, 갑상선암, 방광암 등의 발암 억제 효과, 항암 치료제 가능성에 관련된 연구, 진통 효과, 엔케이세포와 대식세포 활성을 통한 암 전이 억제 효과, 스스로 저하된 면역 기능의 회복 및 개선 효과, 말기 투병을 위한 게르마늄의 효과, 동맥경화증 감소, 항산화 활성작용, 백혈구 기능 조절, 항바이러스 효소 활성 효과, 정말 많은 내용들이 들어있죠. 그래서일까요? 기적의 샘물이라고 알려진 프랑스의 루르드 샘물에 세계 각국에서 많은 환자들이 치료를 받기 위해서 오는 거 알고 계시죠? 바르거나 마시기만 해도 난치병이 치유된다는 기적의 샘물로 알려져 있어서 정말 장시간 줄을 서서 아주 소량밖에 구할 수 없는 정말 귀한 샘물이죠. 기적이 일어났다고 하는 주장만 해도 칠천여 건이 넘는다고 하잖아요. 그런데 프랑스의 생물학자 알렉시스 카렐은 루르드 샘물에 함유된 게르마늄 때문에 이런 기적이 일어났다라고 주장을 하죠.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게르마늄 쓰리 인 원 커피 한 잔에 들어있는 유기 게르마늄의 양이 루르드 샘물의 오백 리터, 일 리터 병 오백 개와 같은 양이라는 거 아시나요?
백 퍼센트 브라질 커피 원두를 사용했고요. 지쿱 스테비아 creamer를 사용했습니다. 당 제로, 슈가 제로, 콜레스테롤도 제로입니다. 여러분, 일반 커피 믹스 십 그램 안에는 설탕이 얼마나 들어있을까요? 자그마치 오 점 칠 그램, 육십 퍼센트가 설탕인데요. 설탕을 드시는 걸까요? 커피를 드시는 걸까요? 네, 지쿱 카페 게르마늄 쓰리 인 원에는 당 제로, 설탕 제로입니다. 그리고 칼로리는 절반 정도로 줄였어요. 그 칼로리는 바로 일 등급 우유를 썼기 때문입니다. 카제인 나트륨 걱정하지 마시고요. 좋은 우유에다 타드시는 커피 맛 즐겨보세요. 게르마늄 커피의 완벽한 원료 성분 성적서 보유하고 있고요. 유기 게르마늄 인증 및 농약 잔류 시험 성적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화학 부형제나 향, 색, 맛을 내기 위한 합성 첨가물을 사용하지 않은 것은 지쿱 제품의 컨셉이죠. 커피를 드시면서 이런 걱정 해보신 적 없으신가요? 어, 건강한 커피 없을까? 당뇨가 있는데 커피 믹스가 먹고 싶은데 일 등급 우유로 만들어진 그런 커피 없을까? 병원에서 환자들도 먹을 수 있는 커피 없을까? 프림과 설탕은 몸에 안 좋다는데 아, 칼로리가 적어서 다이어트를 하면서도 먹을 수 있는 믹스커피 없을까? 바로 이런 분들께 지쿱 카페 게르마늄 쓰리 인 원을 권해드립니다. 세계 최초 유기 게르마늄 커피, 수용성 유기 게르마늄과 영지버섯이 함유되어 있고요. 게르마늄 오십 pm, 베타글루칸 칠백삼십 pm, 폴리페놀 백오십 밀리그램을 커피 한 잔에 담았습니다. 지쿱만의 지쿱 스테비아 creamer 사용했기 때문에 no 설탕, 당 제로, 콜레스테롤 제로, 카제인 나트륨 제로, 하프 칼로리, 브라질산 아라비카 원두 사용, 천연 스테비아, 영지버섯 일 등급 우유, 우유 칼슘을 사용했고 첨가물은 없습니다. 이렇게 좋은 커피를 삼십 호 이만 구천 원, 한 잔에 천 원도 안 되는 가격에 건강한 커피 선물합니다.